솔직히 말할게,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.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받아라 기다렸어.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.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. All about you and I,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, I, come with me, take my hand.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Want you to come on out and have fun. Want us to have the time of our life. 너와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This is our page. Our page.
하나, 둘, 셋. 자, 졸업 후 구미여고는 어떻게 기억될 것 같나요?
고등학교라는 이름 때문에 아무래도 공부도 많이 하고 힘든 일도 많기는 했는데 잃은 게 많은 만큼 얻은 것도 많다. 그렇게 기억이 될 것 같습니다.
나에게 구미여고는 나중에 큰 자양분이 될 것 같아. 여기서 많이 배우고 내가 스스로 성장했다는 걸 많이 느꼈어.
삼 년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일은 무엇인가요?
우리 일 학년 때 합격 수업 집에서 하고 나서 다섯 시 학교 와서 연습하고 열 시까지 하고 가고 그랬던 게 기억에 남아요.
아, 여건 안 되면 그 이 학년 언니들이랑 줌 켜서 어, 집에서 춤추고 혼자.
어, 줌 켜서 연습하고.
반에서 빔으로 노래방 영상을 틀어놓고 친구들이랑 같이 노래 부르고 놀았는데 학교 다니니까 노래방 갈 시간이 안 나서 저녁 시간에 노래 부르고 놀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.
이 학년 때 이제 축제를 하는데 반 친구들끼리 다 같이 올라가기로 했어가지고 쉬는 시간에도 틈틈이 연습하고 그 당일날 올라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반 친구들끼리 막 산타 옷도 다 같이 맞춰 입고 어, 춤추고 노래했던 기억이 삼 년 내내 나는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인 것 같아.
구미여고에서 정말 다양하게 해본 게 많지만 나는 아무래도 부회장에 당선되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. 다른 좋은 친구들이 후보로 올라와서 그때 많이 <laughs> 긴장했었는데 선생님께서 내가 부회장에 당선됐다고 하셨을 때 진짜 엄청 날아갈 듯이 기뻤어서 기억에 가장 많이 남는 것 같아.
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셨나요?
가장 많이 스트레스를 풀었던 거는 하교 후에 막 시내 가서 친구들끼리 밥도 먹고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고 막 이렇게 하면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풀지 않았나.
맞아, 맞아, 맞아.
솔직히 마라탕 먹을 때가 제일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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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나는 같이 고민을 공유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냥 쉬는 시간이나 뭐 저녁 시간 이럴 때 수다 떨면서 같이 고민 공유하고 뭐 얘는 이런 게 힘들구나 그렇게 나눴던 게 스트레스 가장 잘 풀렸던 것 같아.
학생회실에 간식이 엄청 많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가끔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학생회실 가서 그 간식을 몰래 훔쳐 먹고 쓰레기는 교실 가서 버리고 몰래 먹으면서 스트레스를 좀 풀었던 것 같아.
삼 년 내내 계속 연속 연속 연속이었어서 그냥 스트레스도 하나의 일상이 됐었고 딱히 뭘 풀고 받고 그랬던 경계가 모호했던 것 같아.
난 일탈 여기까지 해봤다.
나는 야자 시간에 선생님 몰래 마라탕 <laughs> 먹으러 이 학기 들어서 일주일에 한 세 번은 갔던 것 같아. 그리고 선생님 일찍 퇴근하신 날에 조퇴했다고 출석부에 거짓말 치고 야자 째고 집 간 적도 조금 있어.
조금? 조금은 아닐 텐데.
조금. 조금.
<laughs>
기숙사 생겨가지고 원래 기숙사 안에서 라면이나 그런 거를 먹으면 안 되는데 물론 일 학년, 이 학년 때 안 먹었지만 삼 학년 때 <laughs> 조금 몇 번 먹은 적이 있는데 그게 정말 재밌더라고.
체육대회 하면서 너무 힘든 거야. 그래서 점심시간에 몰래 나가서 <laughs> 남자친구를 만나고 왔던 기억이 있단 말이야. 그게 일탈 아닌 일탈이었던 것 같고 학생회실에서 논 게 제일 많았던 것 같아.
삼 올라와서 첫 중간고사 <laughs> 치기 바로 전주에 엄마 애들이랑 학생회실 내려가가지고 치킨이랑 피자 먹다가 어, 이경원 선생님이 학생회실 문을 열고 벌컥 열고 들어오셨는데 그때 너무 놀라가지고 막 죄송하다고 막 무릎 꿇고 빌면서 <laughs> 제발 유희선 선생님, 담임 선생님께는 말씀드리지 말아달라고 했는데 결국 담임 선생님께도 혼나고 학생회 선생님께도 혼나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.
졸업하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하자면?
버즈 노래 중에 희망록이라는 노래가 있거든. 스물의 노래라고 있는데 그 노래 가사들이 다 막 용기 있게 도전하는 그런 가사들인데 너희들도 이제 졸업하면 인생 살아가면서 뭐 무엇이든 간에 다 도전해보면서 좀 행복하게 잘 살아갔으면 좋겠어. 졸업 축하해.
얘들아, 삼 년 동안 코로나도 있고 많이 힘들었을 텐데 지금까지 온 것만으로도 너무 대단하고 같이 학교 생활 보내줘서 고마워.
진짜 삼 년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았다고 얘기해주고 싶고 우리가 하는 거 많이 즐겨줘서 고맙고 다들 앞으로도 화이팅 하길 바래. 졸업 축하해.
지금 생각해보면 일, 이 학년 때 힘들었던 일들이 다 미화돼서 그냥 좋은 기억만 남아있는 것 같아서 나중에 지금 삼 학년 때 힘들었던 일도 사회에 나가서 나중에 생각해보면 좋은 기억만 남았으면 좋겠어.
나중에 동창회 하면 꼭 나와. 꼭 나와서 같이 술을 먹자고.
얘들아,
행복하자!
삼 학년 졸업을 축하합니다. 어, 그간 삼 년간 학교 열심히 다니고 이렇게 졸업식까지 무사히, 어, 종착지에 오게 된 걸 정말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이 학년 때부터 선생님이랑 같이 영어 수업한 학생들도 있었고 또 삼 학년 때는 열 반을 다 들어가면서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다 만나봤었는데 정말 인생 최고의 학생들이었어요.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수능 특강도 뭐 중요했지만 그래도 그 밖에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인생을 살아가면서 중요하다고 해서 생각해서 했던 얘기들이 또 되게 많았지. 그게 너희들에게 유익했을 수도 있고 또 아유 뭐 또 저런 소리를 하시지 하는 순간이 있었을 것도 같지만 선생님은 정말 그래도 너희들이, 어, 이 좁은 공간을 나가서 나중에 대학을 가든 사회에 진출하든 어디에서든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이야기들이라서 했던 거니까 나중에 혹시나 또 그런 생각이 난다면 어, 선생님을 한번 떠올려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많은 사랑을 선생님도 받았기 때문에 선생님도 여러분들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.
아, 얘들아 안녕. 어, 잘 지냈어? 선생님이 작년에 거의 모든 반에 수업을 들어갔는데 작년에 너네랑 함께한 수업은 진짜 평생 못 잊을 것 같이 잘 들어줘서 고마웠어. 졸업 진짜 축하하고 구미여고에서 공부하던 습관 그대로 열심히 해주길 바라고 대학 가서는 뭐 연애도 하고 친구도 많이 사귀고 날개를 펼치길 바란다.
얘들아 안녕. 어, 이제 졸업을 축하하고 너희들 일 학년 때 같이 이제 학년을 했었는데 벌써 이 년이 되어서 이제 졸업식이 되었네. 이제 스무 살이 되는데 뭐 대학을 가든 사회에 나가든 학교에서 배우고 부모님한테 배웠던 대로 잘 성장하고 잘 사는 너희들이 되기를 축하하고 어, 앞으로도 너희들에게 더 좋은 날들이 있기를 기대할게요.
얘들아 안녕. 구미여고에서 삼 년 동안 기억들이 좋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고 쌤한테도 예쁜 추억 만들어줘서 고마워. 삼 년 동안 성장해 나간 모습처럼 사회에 나가서도 잘 살았으면 좋겠고 행복해라 얘들아. 안녕.
삼 년 동안 여러분이랑 같이 생활해서 너무 기뻤고 앞으로도 좋은 일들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졸업을 축하합니다.
어, 얘들아, 일 년 동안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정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이렇게 졸업을 하면 못 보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앞으로 새로운 출발 응원하고 졸업 너무너무 축하해.
안녕하세요. 삼 년 동안 학교 생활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. 모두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마주칠 때마다 밝게 웃으면서 인사해주던 그 모습들이 오랫동안 기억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덕분에 선생님은 진심으로 즐겁고 행복했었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이 걷는 한 걸음 한 걸음 모두 꽃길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 사랑합니다.
뉴턴의 운동 법칙, 두 번째는 가속도의 법칙, 그다음 세 번째는 뭐였지? 얘들아, 안녕. 잘들 지내고 있지? 너희들 구미여고에서 삼 년 동안 학교 생활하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았어. 내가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첫 번째, 너희 자신을 아끼고 사랑하길. 그리고 두 번째는 두려워하지 말고 어떤 것이든지 도전, 경험했으면 좋겠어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청춘을 즐기길 바래.
구미여고 졸업생 여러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삼 학년 마지막 날이지만 내일부터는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대학 가서도 여러분들 지금처럼 해왔던 그 노력들을 꾸준히 이어간다면 여러분들이 하고 싶어하는 모든 일들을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선생님은 뒤에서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. 진심으로 졸업을 축하하고 화이팅 하십시오. 축하합니다.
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를 어, 여러분들과 나누게 됐네요. 일단 어, 여러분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들 어, 고등학교 삼 년 동안 너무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. 특히 이제 마스크를 끼고 삼 년 동안 생활을 하다 보니까 많은 제약이 있었을 거고 하고 싶은 일 못했을 텐데 앞으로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, 좋아하는 일, 즐거운 일 모두 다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앞길을 조금 멀리서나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구미여고 화이팅!
안녕하세요 여러분, 졸업을 축하합니다. 저 기억하시나요? 여러분들이랑 미술을 함께 했었고, 그리고 일 학년 팔 반 담임이었던 박심은입니다. 코로나 우리 첫 해 때 고등학교 적응하면서 우왕좌왕 복작복작 생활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삼 학년 형님이 되어서 졸업을 한다고 하니 참 기쁘고 기분이 조금 이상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여러분들은 정말 대단하고 소중한 사람이라는 거 잊지 말고 즐겁게 잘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구미여고 삼 학년 여러분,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작년까지 여러분이랑 이렇게 좀 즐겁게 수업도 하고 이런저런 활동하면서 참 즐거운 기억이 많이 있습니다. 이렇게 선생님이 다른 학교에 와보니까 여러분이 정말 삼 년 동안 치열하게 생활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
매일 평일에도 열 시까지 야자를 하시고 주말에도 또 학교를 나와서 열심히 하시는 모습이 한편으로는 또 대견하다는 생각도 들면서 한편으로 또 안쓰럽다는 생각도 좀 듭니다. 대학이라는 결과가 여러분 누군가에게는 만족스러울 수도 있고 누군가에게는 또 좀 아쉬운 마음도 있을 겁니다. 꼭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구미여고 학생으로서 삼 년 동안 이렇게 치열하게 했던 그 노력의 과정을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선생님은 여러분이 정말 자랑스러운 제자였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이 이렇게 대학을 가시거나 또 다른 일을 하게 되시면 이런 여러분의 열정 잊지 않고 열심히 하시면 꼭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졸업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혹시나 밖에서 만나게 되면 선생님에게 밝게 인사를 해주시면 선생님도 따뜻한 차 한 잔 또 맛있는 밥이라도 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졸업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. 일 년 동안 나랑 함께 하느라고 고생 많이 한 거 알고 있고, 인생에는 정답이 없습니다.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그게 정답이니까 항상 자신감 잃지 말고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삶을 살기 바랍니다. 화이팅!
얘들아 안녕. <laughs> 지금까지 어, 삼 년 동안 너무 고생 많았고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 후회하지 말고 어, 뒤돌아보지도 말고 최선의 선택을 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재미있는 인생을 꾸려나가기를 쌤이 응원할게요.
어, 얘들아, 졸업 정말 축하한다. 졸업하더라도 행복하게 잘 살고 건강해.
안녕. <laughs> 어, 얘들아, 우리가 거의 이 년 가까이 같이 보내긴 했는데 마스크도 끼고 체험학습도 크게 많이 못 가서 좀 아쉬운 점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열심히 공부하고 대학교를 가든 아니면 다른 길로 가서 다시 돌아서 가든 간에 시기가 다를 뿐이지 또 도착하는 지점은 비슷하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결과에 잘 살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잘 먹고 잘 살 것 같고, 자꾸 잔소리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얘들아 나중에 사회에 나가서 구질구질 안 돼. 알죠? 어, 여러분 자신에게 당당하게 어, 책임감 가지고 예쁘게 당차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졸업을 축하합니다. 끝.
삼 년 동안 고생 많았고 결실을 거둔 사람들도 축하하고 결실을 거두지 못했지만 노력한 사람들도 그 노력이 언젠가 빛을 발할 거니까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언젠가 다 꽃 피울 날이 올 거니까요. 고생 많았고 앞으로 행복한 일들만 여러분들 앞에 있길 바랍니다. 화이팅!
아, 여러분. 소중하고 예쁜 여러분을 어떤 논팽이에게 보낼 생각을 하니까, 이제 대학의 복학생들이 꼬실 생각을 하니까 벌써 아득합니다. 저와 수업을 같이 한 또는 우리 반이었던 친구들은 알겠지만 유희선의 눈빛 이론이 있습니다. 눈빛이 맑은 놈이 아니면 절대 마음을 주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혹시나 판단이 안 되면 저에게 데려오면 제가 패스인지 페일인지 알려줄 테니까 저를 찾도록 하고, 선생님들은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고 기댈 수 있는 또 닮고 싶은 어른으로서 항상 이 자리에 있을 거니까 힘든 일이 있으면 언제든 찾아오길 바랍니다. 새로운 시작 축하합니다.
자, 수능 치고 뭐 졸업할 때까지 고생 많았습니다. 십 대 때는 아무래도 하고 싶은 것보다는 해야 되는 거, 정해진 거 아래서 계속해서 뭔가를 여러분들이 해왔죠. 이십 대가 되면서 너무나 큰 자유? 뭐 이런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. 어, 여러분들이 법적으로는 성인이지만 아직 이십 대라서 어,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. 삼십 대 때 뭔가를 하면 나이값 못한다는 소리도 듣고 사십 대 때는 뭐 주책이다 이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이십 대니까 여러분들 경찰서 갈 행동 말고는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뭐 이렇게 즐거운 삶을 지내세요. 학교 와서 야자하고 싶다니 이딴 소리 하지 말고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이십 대 맞이하세요. 잘 가고 학교 언제 오지 말고, 아, 사범대 학교 간 애들은 빨리 임용해서 합격해서 학교에서 봤으면 좋겠네요. 나머지는 학교에서 모지 맙시다. 학교 오지 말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하세요.
졸업을 일단 축하드리고, 졸업을 하고 스무 살이 되어가지고 각자 인생을 살게 될 텐데 자기 현재 상황에 대해서 만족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불만족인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럴 겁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보는 것과는 다르게 이제 스무 살이 되면 세상이 또 다르게 보일 겁니다. 보지 못했던 것들도 보일 거고 생각하지 못했던 여러 가지들이 보일 것인데 여러분들은 각자 자기의 길을 잘 찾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을 믿습니다. 지금 현재는 심적으로 뭐 조금 힘들기도 하고 또 마음에 안 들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 걱정할 것 없이 자기 자신에게 다가오는 미래의 시간들을 그냥 맞이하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까지는 겪어보지 못했던 수많은 일들을 겪게 될 텐데 힘겨워하지 말고 회피하지 말고 어떻게든 부딪혀야 됩니다. 가장 좋은 것은 이겨내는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버티기라도 해야 된다는 거. 졸업 축하드립니다.
어, 졸업 축하해. 꼭 착한 어른이 되길 바랍니다. 네.
자, 삼 학년 졸업 축하합니다. 삼 년간 마스크 끼고 여러 가지 많이 힘들었을 텐데 너무 고생 많았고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나중에 대학 가고 사회 나가면 뭐 요때 열심히 하고 잘 버텨왔던 것들이 큰 힘이 돼서 잘 지낼 수 있을 겁니다. 나중에 뭐 대학 가서 술도 많이 먹을 거고 어, 연애도 많이 할 건데 하고 싶은 것들, 놀 수 있는 것들 최대한 많이 해보고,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학 가서 연애할 때는 씨씨는 하지 않도록, 같은 과 안에서 무조건 같은 과 안 친구들과는 친, 친하게 지내고 다른 과 사람, 다른 학교 사람 만날 수 있는 기회 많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, 술 먹는 것도 뭐 이래저래 많이 하게 될 것 같은데 절대 과시하지 말고 좀 적당하게 즐길 수 있도록 그런 거 잘 생각해가지고 아주 재밌게 잘 즐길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. 그 장성민 쌤이 아마 한 삼 초 얘기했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삼 년 만에 졸업을 하게 되지만 쌤이랑 장성민 쌤도 오 년 만에 구미여고를 졸업을 합니다. 같이 나가게 되니까 어, 내년에 보고 싶다고 찾아오면 없어요. 그러니까 나중에 연락을 하든지 하도록 하기 바랍니다. 우리도 졸업입니다. 하여튼 나도 축하하고 여러분들도 축하하고 의미 있었던 한 해였던 것 같고 좋은 힘을 바탕으로 해서 사회 나가서 재밌게 잘 지낼 수 있도록 하기 바랍니다.
졸업 축하한다. 축하해. 졸업 축하합니다. 사랑합니다.
졸업 축하해요.
졸업 축하합니다.
안녕.
졸업 축하드립니다.
축하해.